주세요.
네, 여기는 에너지의 날 행사가 열리고 있는 마산 합포구에 위치한 두산 이 차 아파트입니다. 에너지의 날 행사는요, 서울과 대구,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행사인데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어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행사에 나온 친구들 한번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아, 여기 행사는 어떻게 알고 왔어요?
맨 처음에는 안내장 같은 거 학교에서 받아보고 알았고, 두 번째 정확하게 안 거는 여기 전체적으로 안내 방송을 해갖고 그때 알게 됐어요.
어, 우리 친구는 어떻게 알고 왔어요?
저는요, 저번에 엄마 따라 와봐서요, 또 왔어요.
아, 그랬어요. 아니, 여기 오니까 이렇게 다양한 체험들이 있는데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요?
기억에 남는 거는 계속 캠핑장에서 쓸 수도 있고 보급형이나 충전식으로 쓸 수 있는 이거 이거 태양광 핸드폰 배터리 충전.
아, 아, 이게 지금 만든 거예요?
네.
이걸로 뭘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그냥 이거 유에스비만 연결되면 태양광 있고 유에스비만 있으면 일단 충전되는데 충전 시간 조금 길다는 게 단점이어도 효율성이 좋고 편해요.
어, 정말 똘똘한 친구죠. 우리 친구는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요?
저는 저기 풍선 던지기.
아, 풍선 터치가 제일 재밌었어요. 우리 친구도 오늘도 에너지 절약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가세요. 고맙습니다. 이번에는요, 에너지 날에 대해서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이 에너지의 날을 많이 들어보기는 했는데요. 어떤 날인지 좀 자세히 좀 설명해 주세요.
예, 에너지의 날은 민간 차원에서 기념하는 행사인데 지난 이천삼 년도부터 그 해에 가장 에너지를 많이 사용한 날이 팔월 이십이일이었습니다.
네.
그날을 기념해서 금년으로 제십삼 회 에너지의 날이 되겠습니다.
아, 근데 이 에너지의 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행사가 오 분간 소등하기거든요. 근데 이 효과가 어느 정도가 될지 궁금해요.
민간 차원에서 가장 열심히 해야 될 게 절약이고 그 절약 중에서도 가장 가시적인 효과가 있는 것이 소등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상징적으로 어, 기념일 날 오 분에 소등을 전국에서 참여하는 많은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소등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군요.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 전기는요, 우리 생활에서는 절대 없어서는 중요한 에너지죠. 전기를 아끼는 것이요, 에너지 행사를 더욱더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이따가는요, 전기를 아낄 수 있는 더 다양한 방법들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곳은 다시 에너지의 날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 마산 합포구의 두산 이 차 아파트입니다. 오늘 진행되는 행사는요, 에너지의 날 체험마당, 동네방네 에너지 대회, 자연 에너지 만들기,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아이들과 함께 체험을 즐기고 계신 관계자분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보니까요, 다양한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어떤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나요?
네, 오늘 에너지의 날 행사는 밤 아홉 시부터 오 분간 소등하는 행사가 제일 중요하고요. 이제 그 전에 아파트 주민분들과 이제 에너지 체험할 수 있는 체험 부스와 그다음에 뭐 인형극 이런 활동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보니까 또 체험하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인기가 있는 행사가 어떤 게 있어요?
네, 아무래도 선착순으로 <laughs> 진행하는 예, 태양광 자동차 만들기 경주대회가 인기가 제일 좋았고요. 그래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은 모두 인기가 많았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여기요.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한 친구를 한번 만나볼게요. 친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무슨 체험하고 있는 거예요?
수박 주스 만드는 체험.
아, 이렇게 가라는 자전거를 운전해서 수박 주스를 가는 거예요? 아니, 여기는 갈아보니까 직접 어때요?
재미있어요.
재미있어요? 아, 옆에 또 다른 친구가 있는데요. 우리 친구는 여기 하니까 어때요?
운동하고 시원하게 마시면 되겠네요.
어떤 걸 느꼈어요?
어, 이 행사를 와서 에너지나
아, 정말 즐거워 보이죠?
네.
전기를 절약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저렇게 놀이로 에너지 절약을 배우면 더 와닿을 것
아, 정말 소중한 거 느꼈네요. 우리 친구 그럼 불도 잘 끄고 에너지
그렇죠.
같아요.
즐겁게 에너지를 배우는 거죠.
절약하겠다 오늘 약속해요. 약속.
네.
<laughs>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다양한 행사가 체험 진행하고 또 이쪽에는 이게 뭔지 궁금한데 한번 여쭤봐야겠어요. 지금 무슨 행사 하시는 거예요?
예, 태양광 햇빛 핸드폰 충전기 만들고 있습니다.
어, 만 원이에요. 우리 친구가 친절하게 가격까지 알려줬는데요. 이렇게 둘러보니까요, 정말 에너지를 아낄 수 있는 다양한 체험 행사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오늘요, 이 에너지의 날을 맞아서 우리 시청자분들도 에너지에 대한 절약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시고 싶다면 조금 이따 아홉 시, 밤 아홉 시에 소등 행사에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지윤이었습니다.